강인의 소속팀 스페인 발렌시아의 구단의 구단주가 바뀔 것 같다. 현 구단주 싱가포르의 부호 피터림은 구단 매각 의사를 밝히고 있다. 대상은 피터림의 절친 말레이시아 조호르 왕국의 왕자 이브라힘이 발렌시아 구단 인수 계획을 공개적으로 밝혔다. 조호르의 왕자는 자신의 SNS에서 왜 발렌시아 구단을 사려고 하는지 이유를 밝혔다. 처음 그는 나는 왕자다. 사업가가 아니다. 돈은 나에게 동기부여가 안 된다. 난 축구의 영역을 확장하고 싶다며 적극적으로 발렌시아 인수의 의지를 피력했다. 그는 이미 말레이시아 최고의 축구 명문 조호르를 가지고 있으며 적극적으로 유럽 구단 진출을 타진해왔다. 발렌시아는 6년 전 1,000억 좀 넘는 가격을 투자해 피터림이 인수하였으나 현재 부채가 5천억이 넘어 매우 재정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 피터림은 발렌시아의 지분을 완전 매각하지 않고 실제 적절한 선의 투자를 유지하며 축구단 운영의 모든 것을 구단의 운영에 조예가 깊은 이브라힘 왕자에게 위임할 것으로 예측된다. 감독 역시 교체가 유력해 보이며 레알 마드리드 출신의 미첼 곤잘레스 카드가 유력하다. 이브라힘은 아시아 마케팅과 팀 재건의 카드로 거의 유일하게 팀의 우량주 노릇을 하고 있는 이강인을 보내지 않으려 하며 상당히 매력적인 조건을 내걸어 계약 연장을 시도할 것으로 보인다. 이강인의 가장 유력한 이적팀으로 예상했던 바르셀로나 역시 네이마르 없이 음바페 혼자만으로 그로기 KO패를 당함으로 메시의 시대가 끝났음을 이번 챔스에서 명확하게 확인시켜 주었기 때문에 메시의 맨시티 이적과 팀 개편이 불가피해 보인다. 이런 어려움에 바르셀로나는 제2위 창단 수준의 리노베이션이 예고돼 있고 이 경우 비교적 싼 가격에 20살 내외의 향후 몸값의 가격 상승폭이 매우 클 수 있고 아시아 마케팅이란 프리미엄이 붙어있는 이강인에 대한 욕심이 더더욱 커질 것이다. 과연 빛이 발했지만 아직 캄프누의 명성을 가지고 있는 바르셀로나가 이강인을 먹을지 아니면 이강인의 친정이자 획기적인 조건을 제시할 발렌시아가 이강인을 차지할지 지켜보자. 이강인이 현 발렌시아에 남을 거라 예상되면 찬성을, 결국 이적하게 된다 생각하면 반대를 눌러 우리 모두의 생각을 확인해보자.